충남도가 올해 충남형 고령 은퇴 농업인 농지이양 활성화 시범 사업을 처음으로 도입해 시행합니다. 충남도 농업정책과 한지희 주무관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네, 주무관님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번 시범 사업이 어떤 사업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충남형 고령은퇴농업인 농지이양 활성화 시범사업은 고령농의 편안한 노후 보장, 은퇴농 토지의 청년농 제공을 통한 안정적인 경영이양 촉진을 위해 마련한 사업입니다. 이 사업을 통해 은퇴 농업인들은 정부의 농지이양 은퇴 직불금에 충청남도 추가 지원금을 더해 일 헥타르당 연간 천백만 원을 최대 십 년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사업 대상자를 비롯해 구체적인 내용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이 부분 설명 한번 해주시죠.
네, 농림축산식품부는 지난 사월 십오일 농지이양 은퇴 직불 사업을 통해 육십오 세 이상 팔십사 세 이하의 고령 농업인에게 일 헥타르 기준 매도 시 연 육백만 원, 매도 조건부 임대 시 연 사백팔십만 원을 최대 십 년 동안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충청남도는 농업인의 영농 유지 시의 수익을 감안, 정부사업의 실효성 도모를 위하여 정부사업 대상자 중 도내 주민등록을 둔 농업경영체 등록을 전부 말소한 농업 완전 은퇴자에게 일 헥타르당 매도 시 연 오백만 원, 매도 조건부 임대 시 연 삼백오십만 원씩 최대 십 년 동안 추가 지급할 계획입니다. 은퇴농이 농지를 매도할 경우 매도 대금 외에 일 헥타르당 연간 직불금 육백만 원에 도 추가 지원금 오백만 원씩 천백만 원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셈입니다.
네, 끝으로 사업 참여를 희망하는 분들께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알려주시죠.
네, 충남형 고령은퇴농업인 농지이양 활성화 시범사업 참여 희망자는 정부 농지이양 은퇴 직불 지급 대상자로 선정된 육십오 세 이상 팔십사 세 이하의 농업인이어야 하며 충청남도 내 주민등록을 둔 자로 참여 신청은 각 시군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가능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충남도 농업정책과 한지희 주무관과 이야기 나눴습니다.